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헝그리샤크 월드에서 한번 재미있는 컨텐츠를 준비해 봤는데요. 무슨 컨텐츠냐면 제가 지금 코인이 팔만 삼천 개 정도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엑스엑스라지에 딱 안 산 게 딱 하나 있더라고요. 여기 고래상어랑 백상아리 있는데 여기 돌묵상어가 없더라고요. 돌묵상어가 없어서 지금 한 이만 코인만 더 모아서 빠르게 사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상어 골라줄게요. 상어는 항상 전 이거 씁니다. 이거 저승상어가 가장 레벨업하기도 편하고 가장 센 상어라서 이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일단 이 상어로 이 상어로 이 비치 파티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let's go! 네, 한번 해볼게요. 굉장해요가 한 네 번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역시 저승상어가 이게 그 부스트가 엄청 좋아가지고 웬만한 상어들은 다 먹어주더라고요. 엄청 좋네요. 네, 일로 올라와서 이거 먹고 이것도 먹고. 아, 이쪽 화산 쪽인데 어떡하지? 아, 화산이구나. 다시 돌아가자. 아, 돌아갈까요? 아, 돌아갈지 말지 고민인데 음, 그냥 한번 여기 있어 봅시다. 탈출한 것 같은데? 잠깐만, 탈출인가? 와, 벌써 탈출했네요. 오, 엄청 좋은데? 일단 이쪽으로 와서 이쪽에 물고기들도 먹고 그래 볼게요. 네, 일단 일로 쭉 와서 이쪽으로 배, 그 침몰한 배 쪽으로 갈 거예요. 침몰한 배 쪽이 이쪽이었나? 이쪽이구나. 오케이. 이쪽으로. 이쪽은 부스트 안 써도 빨라집니다. 몰살 덕분에. 네, 이거를 먹었고요. 어, 뭐 보석물고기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아, 보석물고기 놓쳤다. 네, 괜찮습니다. 일단 저희는 이쪽으로 갈게요. 부스트 쓰면서 가서 여기서 이렇게 골드러쉬를 위해서 이렇게 해줍니다. 네, 골드러쉬가 와, 골드러쉬 엄청 좋네요. 와, 굉장히 세 번 남은 것 같은데 엄청 좋네요. 네, 일단 이쪽으로 밑으로 가볼게요. 배 쪽으로 가서 일로, 오케이.
일로 와서 이것도 먹고 다 먹어줄게요. 오케이, 골드러시. 백상아리 먹고 이것도 먹고. 아이고, 좀, 좀 빨리 했나? 좀 안 좋은데? 아, 빨리 했네. 너무 골드러시 이거 골드러시를 아니고 빨리 했네. 아, 뭐야 이거 배 길막충. 아, 오케이. 여기서 필살기 좀 키우고 갈게요 다시. 와, 벌써 근데 이천 코인이나 모았어요. 어, 이쪽에서 한번 써보자. 와, 골드러시야. 여러분, 골드러시예요. 와우, 골드러시. 네, 엄청 잘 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와서 이것도 먹고 다 먹어줄게요. 지금 이천육백 코인 정도 벌었는데 한 만 코인은 벌어야 되더라고요. 일로 와서 이거 먹고 먹어줄게요. 사람도 먹고, 어, 뭐 한 개 먹었는데 좋은 건지 모르겠네요. 좋아서 오, 좋은 거 많이 먹은 것 같네요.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다 먹어줄게요. 와, 골드러시 이거 엄청 좋은 건데. 와, 필살기 쓰니까 돈도 많이 모아지네요. 벌써 사천 코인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다시 나가자. 좋았어. 여기서 이거 한번 다시 써줄게요. 이제 어, 어느 쪽으로 가야 되지? 아, 지금 필살기 한번 더 쓰면 될 것 같은데. 오, 골드러시네요. 일단 지금은 여기서 이렇게 비벼줄게요. 이쪽에 뭐 많이 있으니까. 굉장히 때 써야 됩니다. 네, 일단 이거 다 먹어줄게요. 와, 사천 코인이나 벌었어.
와, 여기 필살기 썼어야 되는데. 까비. 네, 일단 여기서 이제 설정 들어가서 종료해줄게요. 이거 광고 이 점 오 배 제발. 오케이, 이 점 오 배 광고 깨. 네, 제가 지금 광고를 봐가지고 잠깐 가렸던 거고요. 이만 칠천 코인 됐습니다. 와, 십일만 코인이 넘었어요. 이제 한번 돌묵상어를 사봅시다. 돌묵상어 구매. 이거를 한번 성능을 봐야겠죠? 한번 해볼게요. 어? 오, 열려, 아, 열려, 안 열렸구나. 네, 해볼게요. 비치파티에서 해보겠습니다. 과연 사이즈가, 오, 사이즈 크네요. 생각보다 엄청. 네, 일단 스피드가 겁나 느리네요. 스피드가 제가 본 엑스라지 중에, 아, 엑스엑스라지 중에 가장 느려요. 이거는, 어, 폐급 같은데요, 거의 스피드는. 스피드가 거의 폐급이고, 아, 이게, 아이고, 어떡하지. 조금 많이 속도가 안 좋아가지고 첫 이미지가 좀 안 좋아지겠는데요, 저한테. 속도 너무 느리다, 근데. 아, 이게 십만 코인이라고? 어, 네, 일단 물기랑 이런 거는 대충 보통, 보통 살짝 아래인 것 같은데. 아이고, 이게, 아이, 좀, 네, 제가 봤을 때 많이 별론 것 같아요. 저 점수 그냥 골드러시 보고 바로 내릴게요, 점수. 네, 골드러시하고, 뭐야? 아이, 둔해가지고 얘 먹지도 못해, 잘. 아이고, 너무 최악이야. 네, 일단 스쿠버 다이버 먹고, 위로 올라가서 또 먹고, 다 먹어줄게요. 아, 근데 이거, 아, 좀 아쉽네요, 속도 때문에. 일로 와서 해파리도 먹어주고. 어, 골드러시. 골드러시인데, 어, 네, 이거는 점수 내릴게요, 지금. 십 점 만점에 이 점 할게요. 십 점 만점에 이 점. 네, 여러분, 지금 일단 점수 이렇게 내릴 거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도 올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